아직 시월인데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며 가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강원 지역 스키장은 서둘러 눈 만들기를 시작했고 농민들은 냉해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홍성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키장 슬로프 위로 하얀 눈보라가 쏟아집니다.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지며 강원 지역 스키장이 분주해졌습니다. 단풍이 지기도 전에 찾아온 초겨울 날씨, 때를 놓칠세라 제설기를 가동했습니다. 관광객들은 뜻밖의 첫눈이 마냥 신기하고 반갑습니다. 때이른 초겨울 날씨가 찾아오면서 스키장도 첫 눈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앞당겨진 겁니다. 인근 또 다른 스키장도 슬로프에 서둘러 첫눈을 뿌렸습니다. 앞으로 추위 상황을 봐야겠지만 이대로라면 다음 달 중후반 대부분 개장 예정, 지난해보다 열흘가량 빠릅니다. 이에 반해 농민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장철 수확이 한창인 대파밭에는 서리가 내려앉았습니다. 애써 키운 작물이 냉해라도 입을까 농민들은 걱정이 앞섭니다. 불을 피워 언손을 녹이며 작업을 이어갑니다.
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서리가 와가지고 대파가 너무 많이 얼었습니다. 작업도 너무 늦고요. 작업이 중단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 최저기온은 대관령 영하 오 도, 철원 영하 오 점 삼 도, 설악산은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때이른 초겨울 추위, 일교차도 십 도 이상 벌어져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YTN 홍성욱입니다.